건강은 그린스토어. 안녕하세요. 그린스토어 영양사 홍유경입니다. 약국에서 고객분들 만나면 비타민 종류 정말 너무 많은데 뭘 먹어야 해요? 어떻게 다른 거예요? 비타민C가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? 이렇게 비타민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. 내가 먹고 있는 비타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먹으면 더 좋겠죠? 오늘은 대표 비타민 A, B, C, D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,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씀드릴게요. 먼저 비타민 A입니다. 비타민 A는 전 세계적으로 섭취가 부족한 영양소 중 하나인데요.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전 연령이 적정 섭취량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해요. 비타민 A는 몸속의 생리작용에 꼭 필요한 비타민 중 하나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한답니다. 특히 눈 건강, 시각 기능에 관여하고 면역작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. 몸에 염증 반응이 많이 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. 특히 성장과 발달에도 큰 역할을 하는데요. 비타민 A는 태아의 폐 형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. 임신 중이거나 임신을 계획하시는 분들, 태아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비타민 A 섭취 굉장히 중요하겠죠? 다만 비타민 A는 과량으로 섭취하게 되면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 적당한 양을 섭취해주세요. 식품으로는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? 비타민 A는 육류와 계란, 생선에 많이 들어가 있고 특히 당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. 다음은 비타민 B입니다. 부쩍 예민하거나 짜증이 많으신 분들, 하루 종일 피곤하고 축축 처지는 분들이라면 비타민 B군을 꼭 섭취해주세요. 비타민 B는 활력 비타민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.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주고 에너지 생성과 면역 증진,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. 저도 비타민 B는 따로 챙겨 먹고 있는데요. 먹은 날과 안 먹은 날 차이가 참 큽니다. 비타민 B군은 총 8가지인데 대부분 수용성 비타민으로 비타민 B12를 제외하고는 체내에서 필요한 만큼 사용하고 나머지는 배출되기 때문에 충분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럼 비타민 B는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? 돼지고기, 닭고기 등 육류에도 들어가 있고 해조류나 녹색 채소, 계란, 감자, 콩류 등에도 들어있어요. 다음은 비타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비타민 C입니다. 주변에서 비타민 C 먹어줘야 돼 라는 말 들으셨어도 왜? 뭐가 좋아서? 잘 모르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비타민C는 대표적인 항산화 비타민입니다. 몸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인데요. 피로회복과 면역력 강화, 잇몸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요. 철분의 흡수율을 도와주기 때문에 빈혈이 있는 분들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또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고 다른 항산화 영양소를 재생하는 역할도 한답니다. 그리고 피부 좋아지려면 비타민C 먹어야 해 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비타민C는 피부 건강에 좋은 콜라겐을 합성하는 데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저도 늦기 전에 얼른 비타민C 꾸준하게 매일매일 챙겨 먹어야겠어요. 주로 키위, 오렌지, 귤, 브로콜리 등의 과일 채소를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비타민 D입니다. 햇빛 비타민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비타민인데요. 식품 외에 자외선을 통해서 피부에서 생산되기 때문인데요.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부족한 비타민이 바로 D입니다. 워낙 일조량도 부족하고 또 햇빛으로 합성되는 비타민 D의 양은 극소량이라고 하니 영양제로 따로 챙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비타민 D는 몸속에서 칼슘과 인의 농도를 유지해 치아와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칼슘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면역관리에도 필수라고 하니 요즘 같을 때에는 더더욱 신경 써서 섭취해주는 걸 권장드립니다. 비타민 D는 등푸른 생선, 계란 노른자, 버섯, 우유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. 이런 궁금증이 생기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현재 비타민 C만 섭취하고 있는데 다른 비타민 A랑 D랑 같이 섭취해도 될까요? 하시는 분들, 네, 가능합니다. 신체 상황에 따라서 A, B, C, D 모두 드셔도 되고 필요한 비타민만 더 챙겨 드셔도 됩니다. 체내 비타민 D 농도가 부족할 경우에는 드시고 계신 다른 영양소와 중복 섭취를 통해 함량을 높여도 좋고요. 개인별 상황에 따라서 맞춰 섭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대표적인 비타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떤 비타민이 나에게 더 필요한지 확인하셨나요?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. 비타민 A, 눈 건강에 도움, 임산부가 먹으면 좋아요. 비타민 B, 하루를 활기차게, 활력 비타민. 비타민 C, 대표적인 항산화 비타민. 비타민 D, 뼈 건강에 필요한 햇빛 비타민. 비타민에 대해 더 궁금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건강 유의하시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. 지금까지 그린스토어 홍유경 영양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